안녕하세요. 화성시 우정읍 조암리에 위치한 행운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화성시 장안면 계획관리 토지를 소개하려고 합니다. 위치는 화성시 장안면 독정리 계획관리 답 오백구십칠 평, 평당 팔십만 원, 매가는 사억 칠천칠백육십만 원. 이 독정리 계획관리 토지는 이 차선에서 가깝고 독정교차로에서도 가깝습니다. 계획관리 토지라 이종근생 제조장 허가 가능하지만 이 차선에서 이 땅까지 포장된 도로의 도로폭이 부족한 필지의 동의서는 별도로 받아야 합니다. 조암시내 가깝고 이 차선 도로 가까운 화성시 장안면 독정리 계획관리 오백구십칠 평. 이 물건에 좀 더 자세한 사항 궁금하시면 행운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. 감사합니다.